내가 좋아하는 시대가 있거든. 시대?
잠시 후 좌회.
아, 없는 것 같아. 네. 다음 휴게소를 노려야 하나. 너 혼자서. 호두가 저기 있다. 끝에.
잘못했나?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하나만 사자. 예.
통감자.
감자 먹고 싶어? 감자도 하나 사. 헉, 닭강정 맛있겠다.
안 되겠다. 오늘 닭강정을 무조건 먹어야겠다.
아, 그러네.
저녁에.
저녁에 닭강정 먹네. 감사합니다.
각도가.
호두과자를 일단 먹어야겠어. 왜 가도 가도 계속 2시간이 남은 것 같지?
맛있다.
응. 내 운전할래? 언제 나와? <laughs> 언제 나와 얘들아, 얼른 나와 주겠니?
연평 똑똑 있네. 여기는 어디서 먹는데?
비 안 와서 다행이다.
진짜 날씨 너무 좋아.
어제 익산이랑 전주는 하루 종일 왔거든.
제주는 더 그래서 올 줄 알았는데 원래.
아, 그래? 근데 수원 완전 쨍쨍했어.
아, 진짜요?
날씨 진짜 좋았다, 어제. 감사합니다. 와.
할 말 이름.
준비 다 하셨으면 안쪽으로
우리다.
자, 목소리 시작.
여기다 어깨 올리면 너무 가족 아니에요? 해볼까?
그거 은서 거 아니에요.
뭘로 할까?
나는 첫 번째 색감 좋아요.
나도 첫 번째 좋아.
첫 번째로 할까? 어. 안녕하세요.
전등.
어떻게 할래? 똑같은 사진을 두 장, 똑같은 사진 두 장, 두 장, 두 장, 두 장 이렇게 받을 수 있거나 아니면 각 다른 사진을 6장 출력할 수 있대. 안녕히 계세요. 예쁘다. 뭔가 포장. 아, 덥다. 너무 예쁜데? 대체 다이소에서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거야? 니네 엄마가 필요한 것만 사랬지. 어?
필요한 것만 샀어요.
필사적으로 안 보여주는 거 봐.
필요한 것만 샀어요.
어, 대문 잠깐만. 응?
야, 왜 이렇게 좋아?
모닝.
야, 예쁘다. 에탄올 화로도 저것도 있어. 야, 개좋.
그럼 방은 그냥. 그러면 여기 우리가 쓸게.
그럼 우리 여기로.
우리 카드 조심해요. 네. 여기야? 야, 니네 우리 욕하다 걸리면 알지? 다 들린다, 다 들려.
야, 너 진짜 왜 그러니?
어떡해.
야, 이거 어떡하지?
켜져?
아니?
아이고.
이게 좀 놔둬볼까?
울고 있네.
너 나 매길라 그런 거지.
애비. 누가 할 소리?
아니.
아픈 거 말해줘.
아, 얘들아, 나 왜 이렇게 궁뎅이가 아프냐? 돼지 파티 드세요.
네.
너무 좋다.
할머니 들어오신답니다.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우와, 어쩐지 조용하더라니.
근데 진짜
아, 짜증나 진짜.
머리. 짠.
야.
시원하구만.
나 저 있고.
랜덤으로 편지 읽는 거 아니야?
우리가 조금 우리 그거 돼 있지 않아?
와, 나 내 거임.
왜? 너 그게 뭐야?
우리 이름을 맞춰서 준 거예요. 아, 그러니까, 아, 그래?
어, 방금 그 말 했잖아.
어떻게 알았어? 아, 뭐야? <laughs> 나는 상대방 거 읽고 싶었는데 내 거여가지고.
아, 그러면은 이거 이름 말고 이렇게 놔두자.
그래, 나는 그건 줄 알았어.
아싸!
뭐야, 뭐야? 누구야, 누구야?
아, 짜증나.
니네 둘이야? 아싸.
노인네들은 더 작아.
노인. 할미들은.
이거 언니 다 먹을 수 있어.
이거 나 다 먹어? 오케이. 달라고 하지 마. 니네 커피 마시니까 나 이거 다 먹을게. 잠깐만요! 깜짝이야. 되게 푸짐하게 생겼다, 김밥이.
음. 커.
아.
괜찮다.
진짜 커.
네. 잘못 먹고 싶어요.
싫어, 내 거야.
고마워. 이거 맛있어요?
응.
아니, 우리가 우리 어제 봤던데 거기 들어가 빨리.
아, 더워. Thank you. 왜 느낌이 살짝 사서 고생하는 느낌 같지?
언니! 그래도 꽃 보면은 기분이 나아질 거예요.
나 완전 이거.
왜? 괜찮아. 안 죽어. 확실히.
아이스크림 라떼 맛있겠다.
그쵸?
응.
왜지? 왜 하필 금 쳐봐야겠다. 응. 맛있어?
응, 나도. 나 그래서 한번 바르고, 나 잘못했나? 또 짜서 바르고.
맞아.
집에 가서 머리 감아야지.
아, 시원하다.